복지학개론 동영상을 시청하고 딱 한 문제로 핵심을 이해하는 복지학개론 딱 한 문제 시험 시간입니다. 제10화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이론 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이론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프로이드에 의하면 인간은 의식과 무의식적인 충동적 욕구 그리고 정서가 인간의 일정한 행동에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나옵니다. 인간의 성격과 생애는 유소년에 이미 만들어진다고 주장한 대표적인 학자죠. 특히 성적 에너지인 리비도가 특정 부위에 작용하며 성격이 만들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즉, 정신분석학이론은 뭐다? 인간의 성격은 5세 이전에 형성되어지고 의식과 전의식, 무의식 중 무의식의 영향으로 자기도 모르게 성격이 만들어진다. 알겠죠? 알았으면 여기서 문제. 다음 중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5단계의 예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하나, 갓난 아기들은 뭐든지 입에 넣고 빠는 행동을 한다. 둘, 이제 돌이 지난 우리 아들은 먹기만 하면 똥을 싼다. 셋, 5살 된 딸을 남탕에 데려가려고 하니 주인이 안 된다고 한다. 넷, 초등학교를 다니는 우리 딸은 밖에서 노는 게 제일 좋단다. 다섯, 중학교를 다니는 우리 아들은 여자에 대해 도통 관심이 없다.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려고 해봐요. 이해하면 저절로 알게 되는 것이니까. 이렇게 말하면 짜증나시겠지만 뭐든 참 쉽죠잉.